아이패드 프로 7세대 13인치 220만원, 매직키보드 51만원, 애플펜슬 20만원, 기타 필름 액세서리 포함해서 한 300만원 든 것 같은데요. 이게 돈 값을 할 수 있는지 한 10일간 아이패드 프로 7세대와 생활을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미 뭐 아이패드 용도를 잘 알고 있고 이제 OLED 패널이랑 매직키보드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yes. 아이패드를 잘 모르는데 이걸 한번 맥북처럼 한번 써보겠다, 아니면 이번에 새로 나온 애플 펜슬 프로 때문에 사겠다면 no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es라고 말한 이유로는 이번 아이패드 프로 7세대 뭐 장점부터 얘기 드리면, 첫 번째 장점으로는 이전 세대 대비 이제 가볍다는 건데요. 이거 무게 본체 기기만 했을 때는 이제 582g으로 100g 정도 가벼워졌고, 예전에는 무게 때문에 책을 볼 때 무조건 이거를 이런 매직 키보드나 다른 데 거치대에서 거치를 하고 읽었는데, 이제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이렇게 직접 손으로 들고 봐도 그런 무게감의 부담이 줄었고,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전 세대도 이제 들어서 보면은 컨텐츠의 집중도가 늘어나기는 하지만 무게에 의한 피로도 때문에 집중도가 다시 떨어져서 이제 다시 뭐 매직 키보드나 이제 거치대 다시 두기 마련인데, 이번 모델은 100g 정도 가볍다 보니까 무게에 대한 피로도도 더 줄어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의 집중도도 더 늘어나다 보니까 만족도가 좋았습니다. 이거는 직접 써봐야지 알 수 있으니까 혹시 궁금한 사람은 이제 애플 스토어나 이제 reseller shop에서 직접 들어보고 경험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밤에 흑백 모드나 다크 모드로 했을 때 눈부심이 줄어든다는 점인데요. OLED 패널을 채용했기 때문에 어두운 화면에서 기존 LCD 대비 쨍한 화면 없이 이제 완벽한 블랙을 구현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제가 아이패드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메모 앱이랑 이제 밀리의 서재인데, 이제 밤이 되면 집에서 조명을 꺼두고 이제 아이패드 쓰는 걸 좋아해요. 예전에는 다크 모드를 쓰면 이제 어두운 화면이 쨍하니까 어느 정도 눈의 피로도는 있었고 그걸 감수하고 썼었고, 이번에 신형은 확실히 OLED 패널을 채용해서 그런지 눈의 피로도가 줄었고, 유튜브 스크립트 작업을 하거나 뭐 컨텐츠를 볼 때 다크 모드로 하면 집중도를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매직 키보드의 기능키인데, 뭐 예전 매직 키보드도 잘 썼지만 이번에 새로운 매직 키보드는 여기에 기능키가 생겨서 처음에는 ESC만 쓸 줄 알았는데 막상 매직 키보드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기능키의 편리함도 좋았습니다. 이제 밝기 같은 경우도 예전에 이런 여기 이제 제어 센터에서 이제 쓰기를 했었고, 이제 기능키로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음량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제어 센터에서 할 수 있지만 이거 기능키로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화면 끌 때에는 전원 버튼을 누르거나 이제 이걸 닫아야 되는데 여기 이제 락 자물쇠 버튼이 있어서 이걸로 쓸 수 있고, 이제 이게 이제 원래 있는 기능들을 여기에다가 다 몰아놨는데 생각보다 손가락을 이 태블릿에다 대는 것보다 직관적으로 한 번에 누르는 것도 꽤 편하더라고요. 네 번째 장점으로는 이제 매직 키보드 이 trackpad가 포스 터치를 지원한다는 점인데, 이전 매직 키보드는 버튼식이라 꾹꾹 눌러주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터치식이라 이제 압력을 감지를 해주고, 뭐 지금 이제 쓰다 보니까 맥북의 trackpad랑 쓰는 느낌이 동일해요. 어플을 꾹 눌러서 이제 오른쪽 버튼처럼 쓸 수 있게 하는 기능도 편리하고, 옛날에 제가 2015년도에 애플 맥북 에어 11인치를 썼을 때 그때도 이제 trackpad가 좁기도 하고 버튼식이라 불편했었는데 이게 전세대 매직 키보드랑 동일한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새로운 매직 키보드에서 이제 포스 터치도 지원하고 trackpad도 커지니까 이제 시원시원하고 이제 매우 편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 신형을 맥북처럼 쓰겠다 또는 애플 펜슬 프로 때문에 사겠다고 하면은 이제 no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맥북 용도로 쓸 거면 차라리 이제 맥북 에어 13인치 M2 모델을 130만원 주고 사는 게 좀 가성비 있을 것 같고, 애플 펜슬 프로 때문에 쓸 거라면 차라리 전 모델 중고로 애플 펜슬 2를 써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맥북은 원래 파일을 편집하고 이제 파일을 정리하고 생산성 어플을 쓰는데 특화가 되어 있지만, 이제 아이패드는 OS 특성상 여러 앱을 동시에 구동해서 컨텐츠를 생산하는데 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아이패드 프로가 M4 CPU를 탑재하긴 했지만 이제 10일간 아이패드 프로 7세대를 쓰면서 뭐 이전 세대 대비 정말 빨라졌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고, 물론 뭐 고사양 게임이나 편집 프로그램을 안 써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이패드 프로 7세대 M4는 아주 좋은 오토바이에 아주 출력 좋은 모터를 넣어놓은 약간 그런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CPU 구형에다가 패널만 OLED로 넣어서 더 저렴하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만약에 아이패드 에어 신형에도 이제 OLED 패널을 넣어주고 120Hz 주사율을 지원했으면 그냥 그 제품을 구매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당분간 에어나 뭐 기본 모델에는 OLED 패널 채용을 안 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번 올해 WWDC에서 혹시 아이패드 OS에도 뭔가 데스크탑 운영 체제를 넣어주나 싶었는데 그 애플 인텔리전스만 소개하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물론 이제 M4 CPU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뭐 4, 5년간 성능 걱정 없이 매우 잘 쓰겠지만 이제 M4 CPU를 아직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플이 없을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플 펜슬 이제 프로 같은 경우는 아직 서드 파티 앱들이 이제 이런 쥐어짰을 때 이제 squeeze 기능을 지원하지가 않거든요. 지금 보니까 노타빌리티에선 squeeze 기능 썼을 때 이제 지우개 기능 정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뭐 squeeze 할 때 진동 피드백 느낌이 좋기는 해요. 뭐 그 감 때문에 애플 펜슬 프로를 자주 뭐 쥐어짜는 버릇이 생겼다는 정도? 이제 그거 빼고는 애플 펜슬 2세대랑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냥 애플 펜슬 2세대를 신형 아이패드도 지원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많이 아쉽고, 단순히 애플 펜슬 프로를 쓰기 위해서 신형을 갈아탄다는 건 조금 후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이제 프로 신형은 이제 아주 가볍고 OLED 패널을 탑재했기 때문에 어두운 화면을 자주 쓴다면 그 가치가 훨씬 발휘할 것 같고, 그리고 새로운 매직 키보드는 이제 기능키랑 포스터치 trackpad를 지원하기 때문에 키보드 만족도는 거의 맥북과 동일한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쉬운 점은 CPU는 M4라서 아직 좋지만 아직 성능 체감은 잘 안된다. 차라리 M2 CPU의 가격을 낮춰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도 지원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다. 애플 펜슬 프로도 물론 좋긴 하지만 그냥 스퀴즈 진동이 신기하니까 쓸데없이 애플 펜슬만 쥐어짜는 상황이 생긴다. 이 정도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신형 프로나 에어를 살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OLED 패널이 선호하고 난 무조건 120Hz가 필요하다면 프로를 사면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에어 신형 또는 전 프로 모델을 중고로 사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아이패드 프로 M4 7세대 10일간 리뷰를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한 달간 써보면서 이제 뭐가 좀 달라졌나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